자, 아까 들으신 것처럼 이 박수현 당선인은 과반 이상의 표를 얻은 것에 방점을 찍고 있었습니다. 자, 우원식 의원도 강성 지지층과 이 당선인을 갈라치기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 문제는 좀 근본적으로 보면 결국은 나중에 가면 아마 개딸이 이재명 대표도 수박이라고 이야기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우리 민주주의 시스템이 일단 대의제잖아요. 근데 이재명 대표가 등장하면서 그 당원들의 어떤 SNS 직접 민주주의 이걸 이제 표방을 하면서 이 그룹들의 어떤 힘이 굉장히 세졌어요. 그리고 본인들의 어떤 이번 총선 공천 과정에서 보면 본인들의 어떤 이 성과가 있는 겁니다. 즉 본인들의 뜻에 따라서 결국 비명 행사가 이루어졌고 본인들이 원하는 후보를 당선시켜 버렸잖아요. 그러면서 이 그룹들이 이제는 꼬리가 몸통을 흔들듯이 당의 어떤 중요한 방향, 의원들이 결정해야 될 문제까지도 이제 본인들이 결정하겠다는 것까지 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가 이들의 어떤 그 힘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까지 왔지만 문제는 이제 이들이 이제는 이재명 대표까지 뭔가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예.
네.
이런 힘까지 왔다는 거거든요. 저는 굉장히 중대한 문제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가 앞으로 뭔가 결정을 하게 되면 당신도 수박이네? 라고 이야기한다면 민주당의 수박이 아닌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은 장외 세력이 결국은 장내에 있는 의원들이나 정치 세력에 너무나 많은 영향을 행사하기 때문에 앞으로 민주당의 의사결정이 굉장히 왜곡될 수가 있고 이게 전체 국민의 뜻과 정반대로 흘러간다 그러면 아마 앞으로 이재명 대표가 설득을 하고 하더라도 이겨낼 수 없는, 그러니까 이게 참 독 같은 겁니다. 사실은 이게 본인의 팬덤 정치가 한편에 보면 유리한 것 같지만 이미 너무 커져버렸기 때문에 이 힘을 자제할 수 있는, 오히려 그러니까요, 의원들보다는 이들을 자제하는 장외의 유튜버들이 더 사실은 영향이 큰 거예요.
이 팬덤 정치라는
그렇게 되면 이거를 나중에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 컨트롤하겠습니까? 제가 알기로도 아마 처음에 이재명 대표의 뜻은 딴 사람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앞으로 아마 뭔가 결정할 때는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전체 국민의 어떤 뜻과는 전혀 정반대 결정을 하게 되면 아마 다음 대선에는 어려울 겁니다.
예, 예.